우리나라 민속놀이 연날리기를 즐기는 색다른 방법이 있다는데? 응? 어? 아니 저건 어어어어어 오빤 강남스타일 <laughs> 싸이 아니야 이거? 어이? 트레이드마크 말춤까지 <laughs> 요상한 연이 다 있구만. <laughs> 온몸으로 이 연을 조종하는 남자. 이 남자 연 중엔 평범한 연이 없다는데?
선생님 혹시 뭐 하는 분이실까요?
아, 저요? <laughs> 저는 취미로 연을 날리는 사람입니다.
평범한 연 날리기는 가라! 동네 스포츠 카이터 일인자 강성수 씨를 소개합니다. 사람들이 하늘에서 시선을 떼지 못하는 이유, 모두 그의 연 때문이다. 역동적인 움직임에다가 특이한 모양새까지.
강성수 씨가 연을 날리고 있다.
아니 원래 연은 네모난 모양이 아니던가요?
선생님, 이건 어떤 연인가요?
아, 이거는 스포츠 카이트 중에 하나인 쿼드라인 카이트입니다.
순식간에 솟구쳐 오르는 연! 하늘을 가르는 모습이 마치 자유로이 비행하는 새 같은 모습인데, 아니 근데 쿼드라인 카이트가 뭐, 뭐, 뭐요?
아, 쿼드라인 카이트는 말 그대로 네 줄로 날릴 수 있는 스포츠 카이트입니다. 스포츠 카이트는 어, 세계적으로 큰 대회가 있고요. 서구나 유럽, 심지어 우리 한국에도 월드 챔피언십을 하고 있습니다.
연 날리기가 스포츠가 되다. 준비한 음악에 맞춰 연을 날리며 연과 연을 날리는 선수의 움직임으로 예술성을 따지는 대회 스포츠 카이트. 움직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네 줄로 조종하는 쿼드라인 카이트.
강성수 씨가 쿼드라인 카이트를 조종하고 있다.
위에 두 줄은 연을 움직이는 데 쓰고 밑에 두 줄은 브레이크 기능을 해 선수의 마음대로 연을 움직이는 데 용이하다고. 또 다른 색다른 연을 보여주겠다는 강성수 씨.
이거 날리는 사람 무조건 매스컴 탄다.
그럼 오늘 그 들고 뛰시는 겁니까?
뛰어야죠.
아, 뛰어야 돼, 이거.
뛰는 사람 얼굴.
근데 지금 아까 이것도 발목을 결절해가지고, 어, 모르겠네.
아, 그러면 바꿔. 선수 바꿔. 하나, 둘, 셋.
어, 뛰어, 뛰어, 뛰어.
같이 모아, 모아. 뛰어야지. 연을 보지 말고.
연이 날기 시작하자 나타난 거대 해골. 바람에 흩날리는 게 정말 뼈다귀 같은 모습인데 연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거대 연을 날려보려고 그렇게 애타게 뛰었구만 야속한 바람. 바람이 없어서 금세 추락해버린다. <laughs> 힘들지 않으시오? 어?
아유, 힘듭니다. 예, 힘, 좀 힘이, 힘이 드네요.
그래도 해골이 좀 아까 처음엔 잘 떴었는데
예, 예, 예. 또 바람이 없으니까는 좀 힘이 드네요.
그래도 떠 있는 거 보니까 멋지던데요.
네, 그렇죠. 떠 있는 거 보니까 더 멋이, 멋있긴 하네요.
바람이 일자 이때다 싶어 다시 도전해보는데
어, 꽤 제법 높이 날랐는데요.
네, 이제 바람이 좀 부니까 좀 되, 되는데요. 힘 안 들고.
바람만 불면 참 재밌겠네요, 이거.
하늘 위에 떠있는 거대 해골연. 아, 이거 밤에 보면 무섭겠다. 바람이 불자 강성우 씨도 뭔가를 날리는데 생긴 건 딱 낙하산처럼 생겼는데 <laughs> 지금 날리는 연은 뭐요?
아, 바람이 아까 같이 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이거는 아, 파일럿 카이트, 포일 파일럿 카이트라 그래갖고,
네.
쇼 카이트나 빅 카이트를 띄우기 위해서는 꼭 저 파일럿 카이트가 먼저 띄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연을 날리기 전 미리 띄우는 연이란 말씀. 그럼 오늘의 주인공은 뭘까? 더욱 기대가 되는데 파일럿 카이트 줄에 연결해 띄우는 이번 연, 크기가 커서 준비 과정도 만만치 않다. 이번 연은 강성수 씨의 연 중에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연이라 하네요.
머리에 있는 구멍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풍선처럼 지금 만들어야 됩니다. 인형처럼 바람이 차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비행을 하죠.
음, 네.
하늘 위 떠있는 거대한 싸연, 완전히 하늘을 뒤덮었다.
지금 완성인가요? 어떤가요, 지금?
아, 지금 바람이 불안정한 상태인데요.
네.
아, gust가 심하지만 아, 아주 만족합니다. 지금 어, 행한 작업이 그 연 머리에 있는 홀로 그 공기를 집어넣어서 최대한 비행을 잘 할 수 있게끔, 접혀지지 않게끔 인형처럼 지금 이렇게 빵빵해졌습니다.
네.
지금 이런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깜찍한 만화 캐릭터 연까지. 이렇게 연의 크기를 가르는 게 빅카이트 시합이다. 하지만 강성수 씨가 가장 자신 있는 종목은 따로 있다. 바로 이것, 전국을 뒤흔든 강남스타일 말춤을 추며 땅 위를 걷는 싸연. 연이 하늘에 있지 않고 땅에 있다니 <laughs> 정말 신기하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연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 어이구.
줄이 네 개라서 이런 동작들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보통 일반적인 연들은 어, single line, dual line. 근데 어, 표현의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쿼드라인은 네 줄이기 때문에 전후, 좌우, 심지어 어, 스, 어, 진행을 하다가 급정지도 할 수 있고 물속에 들어가서 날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셨습니까?
아, 아주 조, 좋았어요.
아까는 못 뛴다고 하시더니 잘 뛰시던데.
예, 그래가지고 다리 겹질렸네요.
또 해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laughs> 예.
아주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힘이 됐고요. 삶의 활력이 됩니다.
선생님 어떤 관계신가요?
아, 오랜 친구고요. 또 이 계통에서 같이 오래 했습니다. 저는 외줄연을 했고요. 저 친구는 외줄연뿐만 아니라 두 줄짜리, 이번에 지금 보신 네 줄짜리 또 다 연출할 수 있으며, 또 저 네 줄짜리는 아마 아시아에서는 독보적인 대표로 알고 있습니다. 또 현재 아, 한국 대표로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생소한 스포츠지만 국내 스포츠 카이트 일인자 한국 대표로 활약 중인 강성수 씨. 남양주시에 위치한 강성수 씨의 회사. 영업용 식기세척기를 만드는 공장인데 스포츠 카이트에 푹 빠진 그 오늘도 연을 만들고 있다. 아니, 연이 그렇게나 많은데 또 만들 연이 있어요? 에?
이 카이트는 스포츠 카이트인데요. 제가 그동안에 그 외국 나가서 카이트 퍼포먼스를 하면서 바람이 약하면은 이 섹시붐 이 퍼포먼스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금년에 바람이 없을 때도 날릴 수 있는 그 무풍 버전의 카이트를 만드는 겁니다.
강성수 씨가 친구의 도움을 받으며 연을 만들고 있다.
한치의 오차도 허락할 수 없다. 치수 하나하나를 확인하며 연을 만드는 강성수 씨.
아까 여기 이십 밀리미터. 아니, 여기를 그렸는데 거기서 당기면 안 되지. 그 중, 가운데가 제일 중요한 건데. 아까 그 당기면 안 되는 건데. 그렇게 봐.
이십 밀리미터 올라가면 됩니다.
그렇지. 이십 밀리미터 올라가면 되지.
네.
치수를 이렇게 정확하게 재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스포츠 카이트이기 때문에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오차가 나도 그 미묘한 그 연날림이 틀려집니다, 이게. 그래서 좌우 균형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국제 대회인 만큼 연의 규격이 정해져 있는데 그 규격에 맞춰 가장 튼튼한 연을 만들기 위해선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고. 종이를 사용하는 일반 연과 달리 천을 이용해 만드는 스포츠 카이트 연은 이렇게 재봉틀까지 이용해야 한다.
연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기간이 걸리죠?
아, 지금 만들고 있는 스포츠 카이트 같은 경우는 한 이, 삼 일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쇼 카이트나 아, 빅 카이트 같은 경우는 아, 디자인에 따라 틀리지만 한 달에서 한 삼 개월 정도, 어, 그 정도 걸립니다.
재봉이 끝난 이후엔 낚싯대와 같은 재질인 가벼운 카본 파이프로 뼈대를 만든다.
다 조립이 되면 연을 정면으로 놓은 다음에 이 bridle 라인이 꼬였나 안 꼬였나, 밑에 라인이 고무줄하고 꼬였나 안 꼬였나를 밑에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면은 간혹 여기가 이제 줄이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다고. 항상 펴주고 육안으로 항상 확인을 해야 되고, 그래야지 카본으로 된 뼈대를 어, 조립 순서에 맞춰서 조립을 하면 이 상태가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재밌게 연을 날리시면 됩니다.
연 만들기를 완성한 강성수 씨, 이번엔 어딜 가시나?
강성수 씨가 사무실 컴퓨터 앞에 앉아 있다.
이제 일 좀 하시는 건가요? 근데 사무실 책상 위에 무슨 메달이 있다. 책상뿐만이 아니라 사무실 곳곳에 놓여있는 트로피들. 도대체 이건 뭔 트로피가 이렇게 많은 거요? 예?
제가 한 외국에 나간 지는 한 십오 년 됐는데요. 어, 대수로 따진다면은 한, 한 이백 개, 삼백 개 대회를 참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입상을 한 거는 한 오십 개 이상은 될 겁니다. 정확한 숫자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많은 게 모두 강성수 씨가 스포츠 카이트로 받은 상이라고 국내 일인자라고 불릴만하다.
이 많은 트로피들을 왜 근데 회사에 전시를 해놓고 계시죠?
<laughs> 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 내용인데요. 제가 많게는 한, 음, 일 년에 한 삼 개월 이상을 이 카이트 대회 때문에 외국을 나갑니다. 그런 상황이 된다면 안 사람들이 좋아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몰래 숨겨놓은 겁니다. 회사에다가. 아, 제가 하나, 어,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어, 이게 참 재미있는 내용입니다. 이 여권이 삼십 매짜리인데요. 어, 이 여권이, 에, 다, 아, 장수가 차서 새로 여권을 발급을 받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laughs> 이 안에 있는 사증에 있는 이 도장들이 전부 칼, 카이트 관련해서 대회를, 어, 참가한 그런 도장들입니다. 이 도장 하나가 한 나라입니다. 비자도 있고 자랑은 아닙니다. <laughs>
여권 하나에도 그의 스포츠 카이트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데 스포츠 카이트에 푹 빠져 산 지도 어느덧 십오 년. 생소한 스포츠인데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아, 처음에 배웠을 때는 어, 스포츠 카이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저는 원래 방패연을 전문으로 했었고 방패연 대회를, 음, 어, 중국에 가서 했었어요. 연싸움을 했었는데 그때 스포츠연을 보고 매료가 돼서 배웠습니다.
그가 연싸움보다 스포츠 카이트에 빠지게 된 매력은 무엇이었을까?
전통연은 물론 우리한테는 소중한 유산이고, 어, 어, 풍습인데요. 어, 전통연은 연싸움을 하게 돼 있습니다. 방패연이 원래 이제 연싸움을 하게 돼 있는데, 어, 방패연도 재밌지만, 어, 음악과 안무를 곁들인, 어, 스포츠 카이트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더 매력을 느낀 것 같습니다.
강성수 씨 이전엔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스포츠 카이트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외국 대회를 다니며 몸소 새로운 길을 개척한 강성수 씨.
스포츠 카이트가 일반인에게 많이 보급이 돼서, 어, 여러 사람들이 즐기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어, 프랑스에서 열리는 월드 챔피언십에 참가를 하고 싶습니다. One sky, one Korea!
연으로 예술을 표현하는 남자, 국내 스포츠 카이트 최정상 강성수 씨. 연으로 만드는 멋진 공연 많이 보여주세요.